여러분, 요즘 들어 묘하게 일이 풀리는 느낌을 경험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무리 계획하고 준비하고 노력해도 잘 풀리지 않던 일들이 어느 순간 갑자기 툭 하고 길이 열리는 순간 누구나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겁니다. 그것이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하기엔 왠지 마음 한구석이 묘하게 떨리고 설명하기 어려운 흐름이 느껴지지는 않으셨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이야기는 바로 그 설명할 수 없는 힘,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보이지 않는 덕과 조상의 복이 작용하는 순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2025년 11월 정해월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그 기운을 특히 강하게 체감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운이 좋다 혹은 우연히 일이 잘 풀린다고 넘어가기엔 이번 달에는 특정한 띠들이 그 혜택을 온전히 받게 되기 때문인데요. 과거에 우리 조상들이 쌓아둔 덕이 보이지 않는 형태로 우리 삶 속에 작용하며 예상치 못한 순간에 길을 열어주는 시기입니다. 그러니 만약 여러분이 요즘 들어 묘하게 일이 잘 풀린다, 뜻밖의 기회가 찾아온다, 사람들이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상황이 풀린다라고 느낀다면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조상의 은혜와 흐름이 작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25년은 을사년 즉입니다. 12지와 천간의 흐름 속에서 을과 사가 만나면서 만들어지는 기운은 대체로 숨은 힘과 은밀하게 작용하는 복을 의미합니다. 특히 11월 정해월에 들어서면 이 기운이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는데요. 정화와 해수의 만남은 언뜻 보기에는 상반되는 기운이지만 상호작용 속에서 오히려 숨은 불이 물속에서 피어나는 형상을 만들어냅니다. 쉽게 말하면 눈에 보이지 않던 기회와 길이 물 위로 떠오르는 순간이 만들어지는 달이라는 뜻입니다. 이 달에는 특히 조상운과 귀신살이 동시에 작용하기 쉬운 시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조상운은 단순히 조상의 이름이나 집안의 역사와 관련된 것이 아니라 과거 세대가 쌓아둔 선행과 인연, 그리고 마음과 뜻이 현재 세대에게 영향을 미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오늘날 누리는 기회와 길이 바로 그런 흐름 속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오래전부터 가업을 이어온 집안의 숨은 기반이나 조상이 살아오면서 남긴 인연이 현재의 상황에서 뜻밖의 도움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정해월에는 이러한 흐름이 특히 강하게 작용합니다. 스스로 노력한 것 이상으로 뜻밖의 길이 열리는 띠들이 존재하며 그 띠들은 단순히 운이 좋은 정도를 넘어 인생의 전환점에 해당하는 순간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던 방식으로 기회가 찾아오고 예상치 못한 순간에 상황이 유리하게 바뀌기도 합니다. 때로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 뜻밖의 정보, 혹은 오랜 인연 속에서 숨겨진 도움들이 한꺼번에 나타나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문득 문이 열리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흐름을 그냥 운이 좋다라고 넘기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순간을 인식하고 자신의 감각과 마음을 열어둘 때 조상의 덕이 더 분명하게 길을 열어주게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힘, 그 힘을 활용하는 순간이 바로 이번 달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맞닥뜨리는 예상치 못한 기회들은 사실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힘이 만들어낸 연속성 있는 사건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릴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조상의 덕에 운명이 바뀌는 띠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정리하자면 2025년 11월 정해월은 숨은 복과 보이지 않는 덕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과거 세대가 쌓아둔 덕, 오래전의 인연, 그리고 우리의 보이지 않는 선택들이 한데 모여 뜻밖의 길을 열어주는 달인 것이죠. 단순히 눈에 보이는 노력이나 계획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흐름, 그것이 바로 이번 달에 여러분이 경험할 수 있는 조상덕의 힘입니다. 이제 곧 이번 달 특히 혜택을 받게 될 띠와 그 흐름, 그리고 그 띠가 맞이하게 될 뜻밖의 길과 운명의 전환점에 대해 상세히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주신 경험과 느낌 역시 그 흐름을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혹시 요즘 들어 묘하게 일이 풀린다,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왔다고 느낀 적이 있다면 그 느낌을 놓치지 말고 꼭 기록해 두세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번 정해월, 2025년 11월은 단순한 행운이나 우연이 아니라 조상의 복과 보이지 않는 덕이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그 묘한 흐름, 그것이 바로 미래의 길을 밝혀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서론의 흐름만으로도 이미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직감과 기대가 움트고 있을 겁니다. 이제 그 흐름을 놓치지 않고 자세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2025년 11월 정해월의 흐름 속에서 조상 덕에 운명이 바뀌는 띠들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이번 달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노력이나 계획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보이지 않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뿌리, 선대의 업적과 덕, 그리고 오래전부터 이어진 인연들이 현재 시점에서 실질적인 길을 열어주는 달이죠. 특히 이번 달에는 쥐띠, 용띠, 돼지띠가 그 흐름 속에서 가장 뚜렷하게 혜택을 받게 되는데요. 각 띠별로 구체적인 상황과 흐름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쥐띠입니다. 쥐띠는 정해월에 들어서면서 뿌리의 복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뿌리의 복이란 단순히 눈에 보이는 재물이나 기회가 아니라 가문과 조상, 부모, 선대가 남긴 업적과 인연 속에서 뜻밖의 기회가 찾아오는 흐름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끊겼던 가족 사업이나 문서, 재산과 관련된 일이 갑자기 연결되거나 오래전에 단절되었던 인연이 다시 만나 새로운 기회로 이어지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정해월 동안 쥐띠에게는 특히 묵묵히 준비해온 사람에게 길이 열립니다. 그동안 남들이 보지 못하는 곳에서 꾸준히 노력해온 사람이라면 과거의 작은 선택이나 행동들이 지금에서야 결실을 맺는 흐름을 맞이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몇 년 전 진행하다 중단했던 프로젝트가 갑자기 다시 이어져서 예상치 못한 기회로 발전하거나 가족이나 조상의 이름과 관련된 문서, 재산, 부동산 문제에서 뜻밖의 길이 열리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모든 과정에는 선대의 덕이 숨겨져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쥐띠가 이번 달 주력해야 할 영역은 가족 조상 관련 운입니다. 재산 문제, 문서, 부동산, 가업 등 눈에 보이는 성과를 기대하기보다 뿌리와 관련된 것들을 잘 챙기고 정리하는 것이 운을 극대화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 속에서 조상 덕의 기운을 느끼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단순히 기회가 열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 기회가 장기적인 성과와 연결되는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용띠입니다. 용띠에게는 이번 달 조상의 음덕이 강하게 작용하여 길 위에서 귀인과 만나는 운이 들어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귀인은 단순한 사람 만남이 아니라 조상 덕에 마련된 자리나 상황에서 만나게 되는 결정적인 인연을 의미합니다. 말하자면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보이지 않는 흐름 속에서 필연적으로 만들어진 만남이라는 것이죠. 정해월 동안 용띠는 특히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가 운명을 바꾸는 순간이 많습니다. 평소라면 지나칠 수 있는 자리나 모임에서 생각지도 못한 기회가 나타날 수 있으며 그 기회를 잡는 순간 삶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어떤 자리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인연 하나가 미래의 큰 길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용띠는 이번 달 조상제사, 묘 방문 등 뿌리를 챙기는 행동이 기운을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조상의 은덕을 마음으로 느끼고 그 덕에 감사하며 정성을 다하는 순간 평소에는 느끼지 못하던 흐름과 기회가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예전부터 알고 지낸 지인과의 우연한 대화가 사업이나 진로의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할 수 있고 오래전부터 이어진 인연이 지금의 결정적 순간을 만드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용띠에게 조상덕은 사람과의 연결고리라는 형태로 발현됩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돼지띠에게 정해월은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해수는 돼지띠의 본기운이자 근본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며 이번 달은 바로 자기 띠의 달이기도 합니다. 즉, 조상의 기운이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시기인 것입니다.
특히 돼지띠에게는 막혔던 길이 터지는 운이 강하게 들어오며 그동안 답이 없던 문제나 노력에도 불구하고 풀리지 않던 일들이 뜻밖의 해결책이나 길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몇 년간 해결하지 못했던 사업 문제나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이 자연스럽게 해소되거나 이전에는 상상조차 못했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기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돼지띠가 주목해야 할 것은 기도, 감사, 마음 정리입니다. 선대의 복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므로 마음을 단단히 하고 감사의 마음을 갖는 순간 운의 흐름이 한층 강화되며 결과 또한 더 길게 이어지게 됩니다. 정해월 동안 돼지띠에게는 특히 자신의 본기운과 조상덕이 결합되는 순간이 중요한데요. 단순히 노력만으로는 막혀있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던 상황도 선대의 덕과 현재의 본기운이 맞물리는 순간 자연스럽게 길이 열립니다. 마치 깊은 물속에서 숨겨진 불꽃이 수면 위로 떠오르는 듯한 형상으로 보이지 않던 길이 눈앞에 펼쳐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쥐띠, 용띠, 돼지띠 모두 이번 11월 정해월에는 조상덕과 보이지 않는 힘이 각각의 방식으로 강하게 작용하며 그 흐름 속에서 뜻밖의 기회와 길, 운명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단순히 우연처럼 보이는 상황도 사실은 오랜 시간 쌓여온 인연과 덕이 만들어낸 필연적인 흐름이며 그 힘을 인식하고 감사하며 적극적으로 활용할 때 여러분의 삶 속에서 기회가 더 큰 결실로 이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조상의 덕이 작용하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자신에게 찾아온 작은 신호들을 주의 깊게 살피는 것입니다. 단순히 운이 좋다고 생각하며 흘려보내기보다 그 기운을 마음으로 느끼고 정성으로 이어갈 때 예상치 못했던 길이 열리고 운명이 바뀌는 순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즉, 이번 정해월의 흐름 속에서 쥐띠는 뿌리의 복, 용띠는 귀인과의 만남, 돼지띠는 막힌 길이 터지는 운을 각각 경험하게 되며 모두 공통적으로 조상덕과 보이지 않는 힘이 작용하는 시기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단순히 눈에 보이는 노력과 선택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흐름이 바로 이달의 핵심이며 여러분의 11월은 그 어느 때보다 길이 열리고 기회가 풍부한 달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2025년 11월 정해월의 흐름 속에서 쥐띠, 용띠, 돼지띠가 맞이할 운명의 결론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본론에서 살펴본 것처럼 쥐띠는 뿌리의 복을 강하게 받으며 용띠는 조상의 덕으로 인해 인연의 길이 열리고 돼지띠는 자기 띠의 달로 직접적인 조상 기운이 발동하는 시기입니다. 이 세 띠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흐름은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손, 즉 보이지 않는 힘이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경험입니다. 정해월의 흐름 속에서는 평소에는 느끼지 못했던 변화가 갑자기 찾아오고 오랫동안 묵혀있던 인연이 다시금 되살아나며 이전에는 상상조차 못했던 방식으로 길이 열리게 됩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그 묘한 직감, 왠지 이번 기회는 그냥 지나치면 안 되겠다라는 느낌, 그것이 바로 조상덕과 보이지 않는 힘이 만들어낸 신호입니다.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여온 인연과 덕이 지금 시점에서 작용하며 여러분의 삶을 한 단계 더 높은 흐름으로 이끄는 것입니다. 특히 쥐띠의 경우 정해월 동안 뿌리의 복이 강화되면서 가문이나 조상, 부모님으로부터 이어지는 숨은 기운을 통해 뜻밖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과거 몇 년 전 끊겼던 관계가 다시 이어지거나 오래전 진행하다 중단되었던 일들이 갑자기 연결되며 예상치 못한 길을 열어줍니다. 이 과정에서 쥐띠는 이건 내 힘만으로 된 게 아니다라는 깨달음을 자연스럽게 경험하게 됩니다. 평소에는 자신의 노력과 선택이 전부라고 생각했겠지만 이번 달만큼은 눈에 보이지 않는 흐름의 존재를 온몸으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용띠 또한 이번 달에는 조상의 음덕으로 인해 인연의 길이 열립니다. 길 위에서 마주치는 귀인, 우연처럼 보이는 만남이 사실은 조상덕이 마련한 자리라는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이때 용띠는 작은 만남이나 사소한 대화, 순간적인 선택 하나가 인생의 방향을 크게 바꿀 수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단순히 우연히 사람을 만났다고 생각하면 놓치게 되는 기회를 조상의 음덕을 인식하고 마음을 열어 받아들이는 순간 그 만남은 삶의 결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계기가 됩니다. 돼지띠는 자기 띠의 달, 즉 본기운과 조상 덕이 결합되는 시기로 인해 막혀있던 길이 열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나 답을 찾지 못한 상황들이 이번 달 들어서면서 뜻밖의 방법으로 풀리게 됩니다. 과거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길이 열리고 장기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기회와 해결책이 등장합니다. 이 과정에서 돼지띠는 역시 혼자의 힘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는 일이 있구나라는 깨달음을 느끼며 겸손과 감사의 마음을 동시에 경험하게 됩니다. 정해월의 핵심 메시지는 이 시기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흐름과 직감을 믿고 조상의 덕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운이 좋아서 길이 열리는 것이 아니라 조상덕과 자신이 쌓아온 경험, 준비와 노력이 맞물릴 때 비로소 운명이 전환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특히 조상제, 감사의 기도, 묘소, 정리, 뿌리를 돌보는 행동이 실질적인 복으로 이어집니다. 말하자면 눈에 보이는 노력과 선택만으로는 얻기 어려운 기회를 뿌리를 챙기고 마음을 정성스럽게 쓰는 행위가 현실에서 성과로 나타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조상덕은 단순히 과거 세대의 흔적이 아니라 지금 현재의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힘입니다. 평소에는 느끼지 못하지만 정해월에는 그 힘이 눈에 띄게 드러나면서 막혀있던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몇 년 전 단절되었던 인연이 우연히 다시 연결되어 예상치 못한 도움을 주거나 오래전 처리하지 못했던 재산 문제, 문서, 가업 등이 갑자기 해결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행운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오랜 세월 쌓여온 덕과 흐름이 맞물리면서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직감을 무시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길이 갑자기 열리거나 기회가 우연처럼 찾아올 때 그것을 직관적으로 느끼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그 직감을 믿고 움직이는 사람에게 조상덕과 흐름이 힘을 실어주며 그 순간의 선택이 장기적인 기회와 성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놓치기 쉬운 작은 기회, 사소한 만남, 우연처럼 다가오는 정보들이 바로 삶의 방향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2025년 11월 정해월, 쥐띠, 용띠, 돼지띠는 모두 보이지 않는 손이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평소에는 눈치채지 못했던 흐름이 갑자기 나타나고 오래 묵힌 인연이 다시 찾아오며 뜻밖의 기회와 길이 열리는 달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 흐름을 단순히 우연으로 넘기지 않고 조상의 덕을 인식하고 감사하며 마음을 정리하고 준비하는 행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조상제, 묘소정리, 감사의 기도 등을 통해 뿌리를 돌보는 순간 그 힘은 현실에서 눈에 보이는 복으로 나타납니다. 또한 직감과 순간의 선택을 소홀히 하지 않고 눈앞에 열리는 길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때 이번 달의 흐름은 단순한 행운이 아닌 인생의 전환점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정해월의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쥐띠는 뿌리의 복으로 뜻밖의 기회와 연결이 찾아오고 용띠는 조상덕으로 인해 인연의 길이 열리며 돼지띠는 자기 띠의 달로 조상의 기운이 직접 작용하여 막힌 길을 뚫습니다. 이 세 띠 모두 평소에는 느끼지 못했던 흐름과 직감, 조상덕이 만들어낸 길을 따라가며 이건 내 힘만으로 된 것이 아니다라는 깨달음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그 신호와 기운을 놓치지 않고 마음과 행동으로 이어가는 순간 2025년 11월 정해월은 삶에 깊이 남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